드라이버 잡았을 땐 드라이버 스윙, 아이언 잡았을 땐 아이언 스윙, 드라이버 아이언. 제가 세게 안 쳤어요. 근데 거리가 얘기 나왔어요. 저의 장타 비법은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를 크게 가볍게 친다. 그리고 정확하게 맞춘다예요. 안녕하세요. HobbitGolf 박형준 프로입니다. 드라이버라는 컨텐츠 자체가 기본부터 들어갑니다. 기본기가 없이 멀리 친다? 기본기가 없이 방향을 좋게 친다? 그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드라이버라는 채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아서 스윙을 연습을 하셔야지만 실력이 빠르게 향상되실 수 있으세요. 키가 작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장타를 칠 수 있다. 첫 번째는 붕붕 스윙이에요. 거리를 멀리 보내는 드라이버 같은 채의 특성은 커다란 원을 유지시켜서 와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공을 세게 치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땅을 차면서 치면은 공보다 머리가 앞쪽으로 나가 있어서 페이스도 열려 맞고 원도 작아졌기 때문에 거리가 많이 안 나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시는 거예요. 원이 작아지지 않으면서 큰 원을 치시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오른발을 땅을 차면서 몸이 앞쪽으로 끌려나가지 않고 항상 공보다 머리가 뒤에 있으면서 빠르게 훅 공을 정타를 맞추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 지난번 시간에 티를 높게 꽂는 걸로 연습을 시켜드린다고 했어요. 이유가 뭐냐면요, 드라이버는 붕붕 스윙이라고 했잖아요. 그대로 허공에서 휘둘러서 야구 티백을 치는 것처럼 허공에다가 휘둘러줘야 되는데, 찍어 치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스윙을 변하지 않아요. 떨어뜨리는 힘으로 공을 맞추게 되시는 거예요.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치는 게 아니라 몸쪽으로 가져와서 치고 여기서 릴리즈 포인트를 만들면서 피니쉬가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처음에는 뽕샷이라고 하는데 요 위에 맞는 샷이 나오다 보니까 티를 자꾸 낮춰요. 근데 티를 높게 꽂고 쓰는 사람들은 높게 꽂고 칠 수 있지만 티를 낮게 꽂는 사람들은 높게 못 쳐요. 아이언을 잘 치는 사람들은 떨어뜨리는 걸 잘하기 때문에 드라이버도 떨어뜨려요. 구별이 안 되다 보니까 골프 클럽은 여러 가지인데 스윙은 하나로 가지고 가시기 때문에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드라이버 잡았을 땐 드라이버 스윙, 아이언 잡았을 땐 아이언 스윙, 드라이버 아이언. 얼마나 스위치 전환을 바로바로 해주느냐가 그 채에 맞는 스윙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짓는 요소라는 거죠. 이렇게 낮은 티는 던져버려. 가장 중요한 건 오른발로 땅을 차지 않고 얼마나 힘을 실어줄 수 있느냐, 원을 크게 붕 이런 느낌으로 치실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드라이버는 첫 번째 아이언처럼 떨어뜨리면서 찍어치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채는 멀리 치는 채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깊게 깊게 박혀있기 때문에 세게 쳐요. 저의 장타 비법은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아크를 크게 가볍게 친다. 그리고 정확하게 맞춘다예요. 비거리를 만들어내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큰 아크로 공의 정타를 맞춰서 날릴 수 있느냐가 중요한 요소인 거예요. 저는 키가 굉장히 작고 힘이 약하고 팔뚝도 얇아요. 제가 세게 안 쳤어요. 근데 거리가 200이 나왔어요. 골프채는 가속이 들어가면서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세게 치려고 하면 내가 임팩트 순간에 채를 이렇게 잡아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잡아버리면 겨드랑이도 당기고 아크도 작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임팩트를 만들어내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던 자세 치고 하나, 둘, 셋 하셨으면 그대로 앞에 동작들을 연결시켜 주실 거예요. 두 동작으로 연결을 하실 때 핵심 포인트는 왼발이에요. 왼발이 이렇게 들리면서 뒤쪽으로 가면 넘어지시게 돼요. 치고 나서 어깨를 들면 체중이 또 뒤쪽으로 가서 넘어지게 돼요. 중심을 얼마나 내가 안정적으로 잡고 있을 수 있느냐가 오늘 레슨의 포인트의 끝이에요. 이 두 동작을 연결을 하시고 나면 다음 시간부터는 한 동작으로 연결하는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제 레슨을 이뻐해 주시는 분들이 늘면 늘수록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즐거운 골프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